농현입니다. 자, 제가 계속 농가를 다니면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거든요. 자, 그분들의 이제 생각이지, 생각. 제가 생각하는 이 농민의 기준은 우리는 몇 천을 버는 게 아니잖아. 우리는 억대 이 매출이기 때문에 이 생각이 좀 달라야 돼. 정말 많은 분들이 정말 막 이 얘기 많이 해요. 비료, 농약, 종자의 이제 가격이지. 배 대표, 이거는 좀 비싸다. 막 이런 얘기 정말 많이 하는데 농사는 말이에요. 이 지출은 엄밀히 따지면 이 귀농하고 3년에서 한 5년 이때까지는 맞아, 지출을 최대한 줄여야 돼. 근데 이 기간이 지나면 이때부터 매출이야, 매출. 매출을 올리는 겁니다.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비료, 농약, 종자는 아무리 비싸본들 열동했을 때 1, 200이 더 비싼 거예요. 근데 매출은 달라. 매출은 100, 한 동에 100, 300, 500, 많게는 10만 원까지 뜬단 말이야. 이렇게 따지면 10동이면 1000, 3000, 5000, 많게는 1억에 이제 이 매출이 차이가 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왜 이게 지출, 지출, 지출을 따지냐 이거지. 이게 아니래도 물론 뭐 어느 선을 넘어서 쉽게 이제 나이가 들었다 그건 모르겠다 막. 근데 그게 아니라면 지금은 꼴랑 1,000원, 2,000원 이 비싸다고 논하는 게 아니래도 좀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돼. 참외농사의 해답은 맛이야, 맛. 맛과 저장성이야. 이것만 농민이 해낼 수 있다면 그 농민은 계속 대접을 받아. 근데 이걸 못하니까 자꾸 비싸지 않냐 막 이렇게 따지는데, 이렇게 따지면 참외 한 박스 얼마입니까? 이렇게 돼야 된대도 이해가 됩니까? 그래, 그런 걸 자꾸 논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걸. 그리고 이건 농약빵이 잘못했고 농약빵들이 이렇게 장사한단 말이야. 자, 지금 가장 대중적인 농약이 뭐예요? 에이팜이랑 팜이잖아. 이걸 남들보다 500원, 1000원 싸게 판대도 이게 잘못된 거지. 이미 소비자가가 있는데 그거를 가격을 빼서 파는 거잖아. 그럼 그 사람이 잘못된 거지. 그럼 그걸 막 박수 치는 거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막 이게 참 안타까운 것 같아. 이게 잘 팔리는 제품을 가격을 깨고 이제 딴 걸 비싸게 파는 거잖아. 그건 상술이야, 상술. 그죠? 아이고, 왜 이런 걸 가지고 서로 스트레스를 줍니까? 어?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어떻게 하면 맛있고 저장성이 좋은 열매를 생산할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더 많은 생각을 해야 돼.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 제 유튜브를 보잖아. 그건 안 팔아주면서 유튜브를 매일 보잖아. 왜? 도움이 되니까.
그런 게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런 게. 다시 표현해요. 우리 농민과 업자 우리들은 아까 저장성을 높이기 위한 방법론에 대해서 서로 소통을 하는 관계예요. 이 농약이요, 저 종자가 뭐 1,000원, 2,000원 싸다 비싸다 이걸 논하는 게 아니고, 다시 표현해요. 열동 해본들 뭐 정말 비싸면 100만 원 비싼 거야. 근데 열동하면 1,000억이 매출이 증가한데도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 안타까워요. 자, 여튼 좀 소신껏 살아봐요. 소신껏, 소신껏. 그리고 정말 노야빵도 생각을 많이 해야 돼. 우리 해본들 <laughs> 정말 잘해본들 10억 이자 그 짝인데 매출이 우리 20억 30억 이렇게 못 팔아요. 이렇게 팔려면 진짜 막 농약 막 계속 간주시키고 비료 한 동에 막 3kg 5kg 막 계속 떠밀어야 돼. 그러면 끝끝내 농민이 다쳐. 농민이 농약을 계속 간주하면 농민은 그 하우스에 살잖아. 그럼 그 사람들 어떻게 해요? 그 사람들이 이 농약에서 흡수안되는 그런 물질들을 그 사람들이 다 마시는 거잖아. 안 미안합니까? 아니, 이런 게 좀 안타까워요. 그리고 비료도 똑같아. 막 3kg, 5kg 떠밀면 그것도 화학이잖아. 그게 분해가 되고 날아가는 과정에서 사람한테 흡수가 되는 거야. 그리고 하나 더, 그게 다 흡수가 안 되면 지하수로 흘러가잖아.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들이 그 물을 다시 먹는 거잖아요. 아이고, 이런 걸 좀 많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도 이게 우리 업자들한테 우선이 돼야 되는 소신이에요. 많이 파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내가 내 농민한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그게 우선이 돼야 된대도 이런 생각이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어떻게든 어떻게든 지금 성주 참외는 분명히 잘 되는 건 맞아. 잘 되는 건 맞는데 품질은 어때? 품질은 안 좋잖아. 그냥 이 시세가 좋은 거니까 고민단가가 좋은 거니까 이렇게 흘러가는 거지. 아이고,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 이런 게. 싸게 많이 파는 게 좋은 게 아니잖아요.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적당한 가격에 그렇게 이제 공급하는 게 맞지. 자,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해봐요. 많이. 정말 우리는 소신대로 살아야 돼. 저는 소신대로 살기 위해서 계속 농가를 다니고 공부를 하는 겁니다. 왜? 내가 알아야 내 거래처 농민들을 더 나아지게 만들 수 있는 거니까. 그리고 진짜 우리 노야빵 사장님들 하우스 좀 가봐요. 가보면 알아요. 아, 이렇게 팔면 안 되는구나. 가서 느껴봐봐요. 농약 간주시켜놓고 수수료 가봐. 그 냄새가 일주일, 길게는 한 달 동안 냄새가 나.
그런 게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런 게. 우리가 무언가를 많이 이제 사면 끝끝내 자연에 소모가 일어나잖아. 소모가. 자, 그러면 끝끝내 우리 다음 세대들의 삶에 악영향을 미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무제한이 아니래도 언젠간 끝날 문제예요. 자, 그렇다면 최대한 우리 다음 세대들한테 문제가 안 될 수 있도록 그런 이제 이 시선, 그런 생각들 이런 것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선을 그어 드릴게요. 배 대표, 니는 와 이렇게 비싸노? <laughs> 싼 데 가래도 싼 데 가시고 연락하지 마세요. 경영을 하는 입장에서 이게 1,000원, 10,000원 이게 비싼 게 비쌉니까? 안 비싸대도 경영은 말이에요. 더 나아지는 선택을 하는 거예요. 더 나아진 선택을. 아, 참 이게 참 정말 이게 제가 17년이잖아. 17년 동안 이걸 지켜보면서 참 안타까운 것 같아. 충분히 더 성장할 수 있는데 충분히. 자, 다시 표현합니다. 무엇이 중요한지를 한번 생각해봐요. 무엇이 중요한지를. 아마 기분 나쁠 겁니다. 근데 되새겨봐요. 이게 기분 나쁠 얘기인지. 이건 절대 기분 나쁜 얘기가 아니야. 진짜 내가 농민으로서 내가 내 업을 선택한 사람으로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생각해보는 거야. 우리들한테 가장 중요한 건 소비자의 건강이야. 그들에게 맛있고 저장성이 좋은 과일을 선물하는 것. 그게 우리의 본질이래도. 자, 항상 응원합니다. 의미 있습니까? <laughs> 의미 없어요. 의미 없어. 이상입니다. 아니면 돈 좀, 많이 벌면 좀 기부나 좀 많이 하든지. 응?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여기는 우리 고장이라도 우리가 성주 참외 덕에 먹고 살고 있는 우리 고장. 그러면 우리 고장에 사는 사람으로서 우리 후배들한테, 우리 아이들한테 어떻게 하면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봐봐요. 그게 더 나은 본질입니다. 이상입니다. 배 대표는 왜 이런 식으로 유튜브 찍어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laughs> 여긴 제 고장입니다. 제 고장이기 때문에 저는 제 고장을 지켜갈 거예요. 제가 얘기하잖아요. 한 50대 후반 되면 군의원 나갈 거라고. 가서 하고 싶은 게 있어요. 하고 싶은 게. 그러면 해야 됩니다. 해야 돼. 항상 응원합니다.